안녕하세요. 이월도 며칠 안 남았네요. 추위가 서서히 물러가고 있어요. 오늘은 한강다리에 나와봤는데 바람이 아직은 매섭네요. 한강 얼음도 다 녹지 않았고요. 혹시 한강의 다리가 몇 개인지 아시나요? 작년 가을에 개통된 월드컵 대교를 포함해서 총 삼십일 개입니다. 이 가운데 철교가 네 개고요. 한강다리 백이십이 년 역사에는 숱한 사연이 있습니다. 한강에 놓인 최초의 다리는 한강철교입니다. 천구백 년 노량진과 용산을 이으며 대한민국 철도 시대를 열었죠. 한강다리들은 낮보다 조명이 켜지는 밤에 더 아름답습니다. 다리마다 조명이 다르기 때문이죠. 한강다리는 큰 사고가 있기도 했는데요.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 일에 한강 인도교 폭포가 있었는데 아직 군인들과 서울 시민이 모두 피신하지 않은 상태에서 끊겨서 적치하에 시민들이 남겨진 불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한강 인도교 폭파 시 민간인 사망자는 없었고요. 군경 칠십칠 명이 사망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. 한강다리와 관련한 또 하나의 사건은 세계적으로 민망한 사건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성수대교 붕괴 사건이 있었죠. 삼십이 명이나 목숨을 잃는 어처구니 없는 사고였어요. 그 당시 우리나라는 중동에서 많은 건설을 시행하고 있었는데 국가 이미지를 크게 실추시킨 사건이었고 그 뒤 동아건설은 쇠락의 길을 걸었죠. 제일 긴 한강다리는 이천구백삼십 미터 마곡대교입니다. 반대로 가장 짧은 다리는 칠백구십오 미터의 잠수교고요. 반포대교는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. 길이 천백사십 미터, 세계에서 가장 긴 분수교로 인정받았습니다. 그러면 한국에는 얼마나 많은 다리가 있을까요? 약 삼만 오천구백 교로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교량은 부산 광안대교로서 약 십육 킬로미터이며 우리나라 최대의 해상 복층교량입니다. 그 다음이 영종도와 송도 국제도시를 연결하는 인천대교로서 약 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는 어디에 있을까요? 그건 쿠웨이트의 쉐이크 자베르 코즈웨이 해상 연륙교라는 것입니다. 이 다리는 현대건설과 지에스건설이 시공했는데 총 길이 사십팔 점 오칠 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입니다.
한편 관광객 유치를 위해 각 지자체에서 수백억씩 들여 출렁다리를 건설 중입니다. 이천이십 년 유월 말 현재 백칠십일 개로서 매달 두 개씩 생긴다고 하는데 많은 곳은 연간 관광객을 수백만 명씩 유인하니 경쟁적으로 출렁다리를 놓는 거죠. 국내 및 아시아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는 충남 논산의 탑정호 출렁다리로 길이가 오백칠십 미터입니다. 중국은 유리다리 놓느라 난리도 아니고 한국은 출렁다리 놓느라 정신줄 놓았어요. 출렁다리는 중국 유리다리보다는 건설비가 덜 들지만 탑정호 출렁다리가 백오십팔억 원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코로나로 찾는 사람이 없어 출렁다리가 썰렁하죠. 오늘은 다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